이거 할 때 그러면 81번 컬러예요. 아니요. 81번 컬러랑 83번 컬러, 저는 좀 이렇게 흰색이 많이 들어간 듯한 느낌의 컬러를 쓰면 그라데이션 할 때 저는 그냥 스펀지를 이용해요. 이렇게 양을 좀 빼고, 어차피 한 손가락에 한 팁에다 할 거니까 하고서 원이가 많이 보이게 하려면 이렇게 하고, 좀 기포가 많잖아요. 컬러가 많아서 그럼 뒤집어서 이렇게 기포를 좀 줄여줄게요. 그러면 바로 그라데이션이 나와요. 하고 얘는 이런 식으로 나오고, 여기에 뭐 다른 거 뭐 더 올려가지고 탑해서 하시면 마무리 돼주는 것도 있고, 제가 이거는 흰색으로만 딱 해서 보여드린 거예요. 흰색으로만 했을 때는 약간 이런 느낌이 나는 거고, 그리고 옆에 이제 65번 칼라 했을 때는 약간 이런 좀 더 사실적인 느낌이 나요. 그리고 언니는 좀 더 밑에를 진하게 할게요. 하고 여기를 좀 더 진하게 해볼게요. 진짜 파츠 같은데 손님 손에 다 맞출 수 있어요. 여기 좀 펴줄게요. 그리고 저거 넣어가지고 풀 파츠 해도 이뻐요.
그리고 저는 여기 흰색이랑 파츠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나와 있으면 한번 그냥 11번 컬러로 한번 해볼까요? 근데 저는 근데 11번 컬러랑 살짝 섞는 게 더 이쁘긴 한 것 같아요. 흰색이랑 11번 컬러랑 좀 더 믹싱을 해서 잠시만요. 해서 이렇게 나오면 여기에 저는 베이스 젤을 사용을 할게요. 아이고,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시면 와니아트 그냥 나와요. 이렇게. 네, 시럽 화이트로 하셔도 상관없으세요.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는 뭐 어떻게 떨구느냐에 따라 다른데 좀 넓게 넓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이렇게 붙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붙은 게 뭔가 더 좀 바다 같은 느낌이랄까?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큰 대문자로 얘는 큰 대문자를 그린다 하게 약간 이런 느낌. 베이스 미경화 있어요. 하고 이어서 얘를 그냥 조금 더 두껍게 이렇게 이렇게 조금 더 두껍게. 그리고 어디는 좀 길고 어디는 짧고 약간 이런 게 귀여운 것 같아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것만. 얘는 바로 몰드에 해서 하면 좋겠지만 그거는 이 정도 크기고 하려면 밑에가 다 뜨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다 그냥 자기 손톱에 붙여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냥 클리어 젤로 한번 올려볼게요. 이렇게 하고 끌듯이 그냥 얇게 해주세요. 얇게. 아이고, 얘도 얇게, 이렇게 얇게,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한번 큐어할게요. 아니에요. 지금도 하고 있어요. <laughs> 한 다음에 여기서 선처럼 이렇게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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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울게요.
하고 저는 얘는 화이트 21번 컬러랑 저희 라인젤 섞은 거예요. <laughs> 이제 목소리 얘기 안 나와요. <laughs> 처음엔 진짜 목소리 얘기가 진짜 많았는데. 이렇게 나왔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그냥 흰색 컬러로 해도 되는데 그걸로만 하면 조금 더 묽은 느낌이 나고 얘가 위에 이렇게 올라와 있어가지고 조금 옆으로 퍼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섞은 젤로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요런 데를 채워줘야 돼요. 이렇게. 투명하지 않게. 안녕하세요. 이렇게 투명하지 않게 요런 데를 좀 잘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좀 더 크게 그리면 돼요. 살짝은 라인을 이걸로 이제 새로 다시 잡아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밑에 처음 바탕을 막 되게 신경 써서 할 필요가 없어요. 신경 써서 할 건 지금이 더 신경 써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 한번 지울게요.
<laughs> 요즘 박람회 아트 뭐 해야 될지 고민하다가 입술이 다 터지는 것 같아요. <laughs> 쌤들 다 괜찮으신지. 그래서 이렇게 라인 젤이랑 화이트 젤이랑 섞으면 약간 이렇게 묽어져요. 이렇게 묽어진 거를 이렇게 떠서 끝에는 좀 더 조그맣게 갈수록 좀 더 커지더라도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큐어할게요. 이거 화이트 라인젤, 저희 크리미 라인젤이랑 그리고 21번 쿤젤 화이트 젤 섞은 거예요. 그래서 나오면 이런 느낌. 그래서 완이 깔고서 하고 밑에 모래사장 요즘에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한 다음에 하셔도 되세요. 그리고 약간 이번 저희 키젤에서 리뉴얼돼서 나온 일명 키젤탑으로 해서 마무리할게요. 다들 바쁘시죠? 여름이라. 네, 안 울어요. 그래서 오늘 보여드린 아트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다 완이로 해서 보여드렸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손님 손 크기에 따라서 그냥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바로 올려서 이렇게 하고 <laughs> 오늘은 동해? 저는 그냥 동해. 저는 동해. 정동진. 정동진 바다 엄청 무섭게 생겼던데. 엄청 파래가지고. 가리비도 귀엽죠. 근데 이거는 거의 하시는 방법을 아셔가지고 제가 따로 안 했어요. 그리고 저는 이거 할 때 얘는 이렇게 한 것보다 약간 요렇게 느낌을 다 살려야 돼가지고 여기에 젤이 많이 묻으면 이 느낌이 좀 덜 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라인 젤로만 라인 따고 흰색으로 좀 덮어줘가지고 한 다음에 매트 한 다음에 이렇게 그 스파이더 젤로 해가지고 좀 더 질감을 살려줬어요. <laughs> 정동진입니다. 다들 이제 휴가 가시고 하느라 바쁘시겠어요. 오늘은 정동진 불가사리였습니다. 어차피 가리비는 하시는 방법을 다 알기 때문에 저는 큰 대자루를 이용한 아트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오늘 사용한 컬러는 이렇게 사용을 했는데요. 약간 푸딩젤로 이걸로 시럽한 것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그라데이션 세 가지 깐 다음에 라인 브러쉬로 그라데이션 해도 예쁜 것 같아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늦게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가볼게요. <laughs>